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지몽장군입니다. 서울에.
아우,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그 생년월일 좀 불러주실래요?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어머니는, 어?
네, 네,
참, 일은 참 열심히 하는데 내가 한 만큼의 소득이 없어.
네,
어?
네, 네.
그러니까 그리고 풍파가 많고 판란이 많고 구설이 많아. 어? 그러다 보니까 내 마음이 편치가 못해.
입니다. 네,
어?
네, 맞아요.
그리고 항상 주머니가 나는 100을 버는데 그 주머니에는 10, 10밖에 없어.
네,
다 세고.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오늘 살아야 될지 내일 살아야 될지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하고 항상 마음에 고심이 많아.
네,
어? 죽지 않으면 다행이다 그래.
네.
그리고 사람들한테 너무 배신이 많아.
맞습니다.
어? 그리고 기댈 곳이 없어 본인은. 응? 외롭다 이거지.
네, 네, 맞아요.
예? 근데 올해 또 나가는 삼재에다가 근데 일은 또 열심히 해. 정말 열심히 해.
엄청 열심히 합니다.
예?
예, 엄청 열심히 합니다.
예. 열심히 하는데 예? 그 한 만큼의 소득이 없어.
맞아요.
근데 걱정하지 말고 중요한 것은 이제 올해 나가는 삼재야 또.
네, 네,
어?
네, 네,
근데 이제 그동안 작년까지 너무 힘들었단 말이야. 근데 올해는 그 작년보다는 좀 낫다고 그래.
네.
어?
작년보단 좀 낫대요?
낫고. 근데 이게 지금 당장 나은 게 아니고, 어?
네,
본인의 그 좀 뭐랄까 또 성격이 또 너무 또 강해. 예? 또 본인이 또 소녀 같은 마음도 있지만은 또 강하단 말이야 너무.
네, 네, 네,
어? 모 아니면 도 이렇게 하니까 그걸 다 버리고 지금 안 된다고 지금 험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지만, 응?
네, 네,
그 험한 생각 다 버리시고 지금 새롭게 운도 들어오고 하니까 나쁘지가 작년보다는 나쁘지 않다고 그래.
네, 네,
응?
네. 아, 너무 좋을 것
그러니까 그리고 또 돈도 많이 잃었어 또. 어? 무슨 놈의 빚이 이렇게 많냐 그래.
네.
에?
나 돈 이번에 9천만 원 사기당해가지고요.
아, 그래요.
잃어가지고 진짜 그것 때문에 가게를 정리해서 빚을 갚고 어떻게 살아다 갚고 안 나가요.
근데 가게도 안 나가 지금. 가게 지금 내보내면 지금 뭐 이렇게 이런 장사하나?
네, 네, 장사합니다.
근데 지금 내놓으면 그 내가 10,000원을 받아야 되는데 그 만 원도 못 받고 5천 원도 못 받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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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버려야 되는 거야. 손해 봐야 되는 거야. 근데 그나마 좀 다행인 것은 한 4, 6월 달 되면 좀 나으니까 좀 버텨봐라 그래.
아, 네, 네, 네. 아, 이걸 그냥 계속 갖고 있어야 되나요?
그리고 그렇지.
아, 저는 이걸 버리고 다른 거를 하려고 하는데.
그래야지. 안 돼. 지금 이동수가 없어. 이동수가 없는데, 문서운도 없고 이동수가 없는데 지금 그것 다 버리고 또 새로운 거 하려 그러면 또 그 또한 또 빚내서 할 거면 그럼 또 거덜나?
아, 그래요? 예, 예, 예.
안 돼.
아니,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어? 어?
어, 빚내서는 안 하죠.
근데 그렇지.
그냥 몸으로 뛰어야지.
그렇지. 몸으로 때우려면 몸만 바치지.
예,
근데 올해는 좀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좀 건강을 좀 챙기라고 그래.
네,
건강.
네.
너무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 서울이에요.
아, 아, 아.
강서구, 강화도.
근데 또 재주도 많고 일도 열심히 해.
네,
근데 그것 또한 지금 잠시 잠깐의 풍파니까, 어?
네,
또 본인은 또 재주도 있어. 그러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어?
네.
좀 잠시 잠깐 버텨. 어?
버텨, 버텨.
지금 때가 아니야.
아, 때가 아니에요.
음, 지금 가게는 올 한 9월 추석 전후로 찬바람이 좀 불어야 돼.
그럼 가게는 언제쯤 나갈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그때까지는 열심히 하고 있어야 되겠네.
그때 가면 좀 괜찮아.
네.
어?
아, 괜찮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사기를 당하도 다 본인이 욕심이야, 다. 어?
네, 너무 과한 욕심을 부려서 그래요.
다 욕심이야. 다 욕심 때문에 그러는 거야.
네, 네,
예? 그 미친놈의 그 욕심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네.
그러니까 내가 잠시 겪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이 또한 지나갈 수 있는 이제 부분은 또 이렇게 예방을 다 할 수 있으니까 다 요즘 안 힘든 사람 어디 있겠어요?
아,
다 힘들지.
아니, 저는 그냥 혼자 먹고 살고 누가 나한테 뜯어가는 사람도 없고, 저만 벌어서 저만 먹고 살면 되는데도 왜 맨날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너무 한심스러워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조금 뭐 누가 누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그래서 그거까지 해가지고 해서 뭐 카드 빚이고 뭐고 해서 너무 많은 빚을 져가지고 지금 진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어, 음, 그렇지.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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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안 돼. 그거 다, 어, 어,
그래서 가게라도 처분해서 있는 돈이라도 우선 지인들 빚이라도 갚고 좀 마음이라도 편하게 살려고 가게를 내놔도 나가지도 않고 그러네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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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가지, 당연히. 어. 지금 나가는 운이 아니니까. 나가도 손해를 많이 봐. 아, 그러면 그거 손해보고 어떻게 살아?
네.
아?
그쵸. 아우, 가뜩이나 지금 가게도 좋은 가게인데.
음, 음. 그렇지. 자, 지금은 그게 터는 나쁘지 않아.
그래,
어? 거기서 돈도 벌었어.
아, 그래요?
어?
네, 많이 벌었어요.
돈도 벌었어. 그런데 그 본인의 욕심 때문에, 그리고 터가 좀 떠 있어.
네,
어? 터가 떠 있단 말이야.
네, 네,
터를 내가 내 터를 빌어주고 내 터를 다스려줘야. 에? 자, 그 본인만 잘 살라고 본인만 입을 거 먹을 거 이렇게 하지 터에다가 내가 뭐 하나 해준 거 하나 없는데 돈은 많이 벌어줬어 거기서.
그러죠.
어?
네,
그리고 본인이 거기서 먹을 거 입을 거 다 했다고 그래. 근데 중요한 것은 풍파가 많아.
네, 네.
예?
아,
날파리가 많다 이거지. 날파리. 예?
웬 풍파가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음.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어.
그렇다고 내가 공도 많이 썼는데.
본인의 욕심이야. 본인이 욕심이야. 그리고 본인이 또 너무 기가 얇아.
아유,
그리고 그 소녀 같은 마음이 그런 게 내 마음 같으면 되는데 내 마음 같지가 않아 사람들이.
아, 맞아요.
음, 음.
진짜 그래요. 아,
그러다 보니까 또 착하기는 또 더럽게 착해하고 정은 또 말해가지고, 예?
네.
그 사람들이 또 뭐라 하면 또 아니다 아니다 강한 것처럼 보이면서 꼭 막판에 뒤집기 해가지고 뭐가 있냐?
아,
꼭 줘요 꼭. 그리고 나서 후회를 해 또.
그러죠. 다 주고, 다 주고 나서 후회하지.
그렇지. 근데 음, 음, 그렇지.
근데 사실 뭐 내 거는 없잖아요. 그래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내가 좀 힘들어도 제가 더 힘들다고 하는데 좀 주자 이런 생각이지.
어, 음, 음,
뭐 나만 잘 살고 너 힘든데 뭐 내가 알게 뭐냐 이런 거는 아니거든요.
음, 음.
근데 가게 장사는 좀 어떻겠어요?
장사는 지금은 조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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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작년보다는 좀 낫다 그래.
그런 대로 예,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
하반기보다는. 근데 이제 한 4, 5월 달 정도 되면
네, 네, 네.
조금 이제 좀 차고 넘쳐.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직은 때가 아니니까 뭐 팔고 해도 되지 않으니까 올 찬바람 불면 그때 팔아도 된다.
네, 네,
그러니까 힘내시고 좀 답답하시면 또 다 기도하시면 돼.
네, 네,
알았죠?
네.
음, 네, 힘내시고 죽지도 그런 생각도 하지도 마시고 뭐 죽은다고 해서 해결될 것 같으면 다 죽으면 되지.
감사합니다, 선생님. 진짜 죽고 싶은데, 아우.
근데 해결이 아니야.
아니, 그냥 내가 죽으면 그냥 다 끝날 거 아니야.
아니지. 그래도 안 돼. 그 업이 있어서. 어?
아, 그것도 업을 다 닦고 가라는 얘기네.
그래서 안 되는 거야. 그렇지.
아, 진짜 뭐 어떻게 해야지.
음. 그 본인은 이제 제가 나중에 또 전화 드릴 테니까, 어?
네, 네, 네.
한 보고, 한 터는 정말 좋아.
네, 좋아요.
어? 터는 정말 좋아. 근데 좀만 다스려주고, 이렇게 해주면, 그, 다 잘 돼.
네, 네.
걱정하지 마시고.
어떻게, 토에다 어떻게 해야 돼? 저는 그냥 막걸리만 사다 부었거든요.
음, 음. 아유, 막걸리 갖다 부었다고 해서 될 것 같으면 대한민국 사람 터에다 맨날 막걸리만 불리지.
아, 네 개?
그렇잖아요. 대한민국 막걸리 다 불러갖고 다 안 될 사람 어디가 있어.
아니, 그래도 내가 맨날 빌어.
음.
아유, 감사하다고 맨날 감사한 마음이고.
아, 그렇게 빌어 안 되고, 그냥 뭐 술 취해가지고 대감님이 술 취해갖고 맨날 갖다 해롱해롱 해갖고 되겠어요? 음, 음. 알았죠?
아니, 이게.
그러니까 힘들어하지 마시고, 그 또 본인이 또 말년복은 또 좋아.
네, 네,
어?
네,
또 먹을 복 입을 복은 있으니까, 어? 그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 또한 다 지나가고 또 벌으면 되잖아 또.
네.
어? 그리고 그 대신 본인은 금전거래, 돈거래 같은 건 하면 안 돼.
선생님 용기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그리고
맞습니다.
절대 하면 안 돼. 내 맘 같지가 않단 말이야. 어?
네.
항상 돌아온 것은 풍파야. 어? 나는 좋은 의미에서 줬지만은 뭐가 있어?
저 이날 이때까지 빚을 갚고 있어요.
그래. 그러면 안 돼. 알았죠?
네. 아우, 선생님, 감사합니다.
힘내시고. 네.
도움 주셔서. 네, 들어가세요.
네, 네.
또 전화 주세요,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